네, 완자 물리원 삼백일 쪽의 구 번입니다. 광, 광전효과 문제인데 <clears throat> 자, 여기 금속판에 놓고 단색광을 비춘대요. 그럼 여기서 광전효과 때문에 전자가 똥 튀어나갈 거예요. 그쵸? 그럼 그때 여기서 측정한 전류의 최대값 그리고 튀어나온 광전자의 최대 운동 에너지입니다. 광전자의, 참고로 광전자의 최대 운동 에너지는 쏴준 빛의 진동수랑 관련이 있고요. 그쵸? 그리고 이 전류의 최대값은 빛의 세기와 관련이 있어요. 그쵸? 자, 그럼 금속판은 지금 똑같은 거예요. 자, 그러면 일단은 단색광 A를 비췄을 때 얘는 빛의 진동수가 제일 크게 나왔어요. 아, 예. 광전자의 최대 운동 에너지가 제일 크게 나왔어요. 그 말은 진동수가 제일 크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빛의 세기가 제일 큰 건 누구다? C가 빛의 세기가 제일 크다. 자, 그럼 기역. 단색광의 진동수는 A가 C보다 크다. 맞죠? A가 B, C보다 다 큽니다. 니은. 단색광의 세기는 B가 C보다 약하다. 맞습니다. 세기는 C가 셉니다. 자, 단위 시간당 방출되는 광전자의 개수가 요게 저기서 말하는 전류의 최대값이고, 그리고 이게 빛의 세기와 관련이 있습니다. 그러면 A랑 B는 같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입니다.